자, 오늘 화요일 홈스쿨의 하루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무제한으로 하기예요. 근데 그것만 할 수 있어요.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건 못하고 게임만 해야 돼요. 쉬면 안 되고 게임만 해야 돼요. 알겠죠? 유튜브를 보고 싶다, 유튜브만 보는 거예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질릴 때까지 하는 거가 오늘 하루예요.
그러면 벌칙은 뭐예요?
벌칙은 그 하고 싶은 거를 하루 동안 못 하는 거예요.
게임!
뭐?
플레이스테이션.
호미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만 합니다. 쉬면은 탈락이에요.
유튜브 볼래요!
보다가 가는 거 딱 걸렸다 그러면 탈락이에요. 4월 9일 1시 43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이때만을 기다려왔다.
꾸미는 하루종일 플레이스테이션 게임하기, 호미는 하루종일 유튜브 보기. 지금은 2시 19분. 졸린 거 아니죠?
아, 아닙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자고 있는 거 아니죠?
앉았어. 이때만을 기다려왔다.
3시 17분. 서서히 게임에 지쳐가고 있는 우리 꾸미 세 번째 게임을 켰습니다. 아직 3시밖에 안 됐어. 한참 더 해야 돼. 우리 호미 슬슬 졸릴 때가 됐는데 안 자고 있네요.
안 졸려.
재미없어? 자꾸 왜 이렇게 CD를 바꿔?
재미없으니까 한 개씩 바꾸는 거지.
계속 돌아가면서 해. 그래서? 야, 아직 3시간밖에 안 됐는데. 아직까지 게임이 재밌나요?
네, 할만해요.
아직까지 유튜브 재밌나요? 우리 게임팀이 이길 것인가 유튜브 팀이 이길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. 벌써 게임을 4번 바꿨어요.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세요, 게임을.
너무 많이 했어!
더 많이 해야 돼요. 게임 중독되려면. 게임 크리에이터 하려면 더 많이 해야 돼요. 게임 3시간밖에 안 하고는 게임 안 하고 쉬려고 그러면 어떡해?
<laughs>
오늘 끝판 깰 때까지 열심히 해. 오늘 잠도 자지 말고. 알겠어?
남.
너 공부가 좋아? 게임이 좋아? 게임 좋지? 그러면은 남들 공부하는 만큼 게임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? 오늘부터 잠도 안 자고 특별 훈련에 돌입한다. 알겠나?
안 됩니다.
못하겠으면 게임기 팔아버린다.
안 돼!
알겠나? 호미는 유튜브를 계속 보도록 한다. 알겠나? <laughs> 아빠는 어릴 때 말이지, 게임을 3일 동안 진짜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뻥튀기 이런 거 주워 먹으면서 진짜 3일 동안 게임했어. 야, 너는 3시간만 하고 지금 게임 못하겠다고 지금 포기하면 어떡해.
제발! 제발!
게임 더 해. 안 돼. 넌 게임 더 해야 돼.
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?
게임해. 아빠는 너가 게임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게임 잘하는 게임 크리에이터가 됐으면 좋겠어. 빨리 게임해.
아, 제발요.
이 정도 게임 실력으로는 게임 크리에이터 못 돼. 스파이더맨 지금 달리는 게 너무 약해. 더 빨리 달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연습해. 범죄 현장 나타났지? 1초 만에 범죄 잡도록 해.
어떡해.
아빠가 그럴 수 있겠어요?
아빠는 못하지만 너는 할 수 있어. 너는 게임 크리에이터잖아. 할 수 있어.
잉글리도 안 할래요.
누나 봐. 얼마나 열심히 유튜브 보고 있어.
아, 그래도.
너도 빨리 게임 열심히 해.
왜? 네,
빨리 어디가 일로 와서 게임해.
안 돼. 그만해.
안 돼. 게임해 빨리. 게임기 들어. 먹을 때, 잘 때 빼고는 게임기를 손에서 놓지 마. 항상 게임기를 손에 들고 있어. 앉아. 자, 열심히 게임해.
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어딨어?
저 게임기 너가 하고 싶다 샀잖아.
할게.
뭘 팔아. 빨리 더 열심히 해.
아파를래.
그래야지 도티 같은 훌륭한 게임 크리에이터 되지. 하루에 잠잔 시간 외에는 항상 게임을 하도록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원래
너 방에다가 침대랑 게임기만 놓을 테니까 자고 게임하고 자고 게임하고 밥 먹을 때만 부를 테니까 나와서 밥 먹고.
아.
근데 게임이 그렇게 싫어?
아니, 너무 많이 했잖아. 그만할래.
안 돼. 4시간밖에 안 했는데.
4시간이면 많은 거지.
게임할래? 책 볼래?
책 볼래.
게임 안 하고? 야, 게임이 더 재밌는데 왜 책 보려고 그래? 책이 얼마나 재미없는지 알아?
아, 이거 너무 많이 했다고.
지겨울 때까지 해.
지금이 딱 지겨울 상황이야.
게임하다 토할 것 같을 때까지 해.
지금 토할 것 같아. 진짜 토할 것 같아, 진짜.
게임기 판다 할 때까지 해.
한다!
<laughs> 진짜 판다.
알았어.
진짜지. 약속했다.
네.
여기서 끝? 포기할 거야? 게임을 이제 안 할 거야?
네. 예!
하루 종일 유튜브 봤더니 어때요?
답답해요, 뭔가. 바람 공기를 맡고 싶어요.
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루 종일 하기 체험 종료할까요?
네, 제발 종료시켜주세요. 내일 다시 만나요. 안녕!